안녕하세요. <laughs> 한가로운 토요일입니다. 손님도 없는 김에 일단 카메라를 켰는데 어떤 영상을 찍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의 영상은요, 우리 가게에 남자 손님을 안받는 이유. 네. <laughs> 사실 저희 가게는 여자 옷만 팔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에 이제 가게 시작했을 때는 남자 옷, 여자 옷 다 섞어서 팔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남자 손님이 많긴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남자 옷을 팔지 않았던 이유는 장사가 나쁘지 않게 됐지만 남자 손님이 들어오는 대신에 여자 손님을 많이 못 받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여자 옷을 사입할 때가 제일 재밌거든요. 남자 옷은 잘 몰라요. 모르는 옷을 그냥 갖다 놓으려니까 어떤 스타일들이 좋은 옷이고 어떤 스타일들이 잘 팔릴 만한 옷인가 이런 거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건 접자, 그런 마음으로 남자 옷은 접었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저희 가게 매장이 아주 넓다면 남자 코너, 여자 코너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을 하고 깔끔하게 옷을 팔 수가 있는데 저희 가게 매장은 크지가 않아요. 이런 평수에서 남자 옷, 여자 옷 섞어서 팔다 보니 옷들이 전부 다 안 이뻐 보이는 거죠. 남자 옷, 여자 옷 섞여 있으니까 전부 다 작업복 스타일처럼 보이는 거예요. 남자분들은 뭐 예쁜 거 찾지 않거든요. 그냥 거의 작업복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되겠다 싶었죠. 그래서 뺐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여자 혼자 일을 하고 있으니까 농담 따먹기 하러 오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셨어요. 그런 거 계속 제가 막 일일이 받아주면서 이제 초창기에는 열심히 해야 되니까 열심히 응대를 해드렸지만 나중에는 진짜 좀 피곤하더라고요. 계속 농담을 치는데 그걸 내가 계속 받아주는 게 그냥 제 기분상 별로였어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었죠. 그리고 일단 세상이 좀 무섭기도 하고요. 이제 제가 혼자 일하는데 남자분 혼자 딱 들어오시면 저도 모르게 좀 약간 무섭더라고요. 저는 항상 남자가 들어오면은 저희 가게 입구 쪽으로 슬슬 이제 가가지고 거기 서 있거든요. 이상한 사람이다 싶으면 이제 여차하면 도망가려고. 그러니까 그런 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몇 달 팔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접었습니다. 제가 선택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여자 손님분들이 아주 많이 늘더라고요. 여자들은 쇼핑을 하면서 막 수다 떨면서 하거든요. 처음 본 이제 사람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한단 말이죠. 근데 남자 손님이 들어오는 순간 가게 분위기가 적막해져요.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여자분들끼리 있으면 되게 화기애애하게 재밌게 쇼핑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 가게는 이제 손님분들이 옷들을 아무 데서나 막 벗어 제끼세요. 속옷바람으로 돌아다니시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들어오면 정말 안 되죠. 그래서 사실은 금남의 집입니다.
남자분들이지만 여자 옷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랑 좀 친분이 있는 남자 손님분들도 계세요. 그런 손님분들은 그냥 요령껏 알아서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다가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 남자 옷을 아예 안 팔지는 않아요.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자기 옷 10벌 사놓고 이제 가만 생각해보니까 좀 미안한 거지. 그러면 이제 남편분들 옷 한 벌씩 또 사가거든요. 그래서 남자 옷은 그냥 아주 소량으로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가게 물건을 팔 때 타겟층을 정확하게 잡고 나는 한 놈만 팬다라는 느낌으로 장사를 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물건 스타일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게에서 밀고 있는 스타일들이 정확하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초창기에 이제 물건들을 가져왔을 때는 저는 아웃도어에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거의 다 이제 데일리 룩 이런 스타일의 옷들을 많이 갖다 놨었어요. 장사가 잘 됐죠. 기본적으로 이런 스타일들을 많이 찾으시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손님들이 늘어나니까 이제 아웃도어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길래 아웃도어, 뭐 바람막이 점퍼, 뭐 그런 스타일들도 점점 이제 들여놓기 시작했어요. 이게 점점 수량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안 팔리는 건 안 팔리는 거대로 제가 가져오는 건 또 새로 가져오는 거대로 계속 재고가 쌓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제 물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저희 가게의 한 4분의 1 정도를 차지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 초창기 손님이 오셔서 가게 옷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연령층이 이렇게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얘기를 하시길래 얼른 정신 차리고 바람막이 점퍼 같은 거 이제 정리할 건 좀 빨리 정리하고 저희 가게 원래의 스타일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최대한 요즘에 이제 약간 물갈이를 하는 중입니다. 심심해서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